이어서 강원 뉴스입니다. 극심한 가뭄 위기를 겪었던 강릉 지역의 상황이 나아진 반면 강원 남부 지역의 가뭄 위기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국농어촌공사에 따르면 오봉저수지 육십육 퍼센트를 비롯해 강릉 지역 저수지 평균 저수율은 칠십육 점 일 퍼센트로 다음 이번 주 팔십 퍼센트까지 오를 전망입니다. 특히 강릉 지역 저수지 열한 곳 가운데 경포, 사천, 삼교, 엄별 저수지 네 곳의 저수율은 백 퍼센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삼척시에 있는 광동댐 저수율이 낮아 태백, 삼척, 정선 주요 지역은 가뭄 주의 단계입니다. 정부 홍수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광동댐의 저수율은 현재 사십칠 점 육 퍼센트로 전년 동기 육십이 점 삼 퍼센트보다 거의 십오 퍼센트포인트가량 낮은 상황입니다. 최악의 가뭄을 겪은 영동 지역 기업들의 체감 경기 위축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은행 강릉본부가 발표한 구월 영동 지역 기업 경기 조사 결과 체감 경기를 나타내는 기업 심리지수는 제조업 팔십육 점 육, 비제조업 팔십이 점 팔로 기준치인 백을 밑돌았고 팔월과 비교해도 각각 이 점 오 포인트, 십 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전국 지수는 제조업, 비제조업 모두 소폭 상승해 영동 지역 가뭄의 영향으로 지역 경제 전반이 꽁꽁 얼어붙은 모습입니다. 기업들은 내수 부진과 인력난, 인건비 상승, 불확실한 경제 상황 등을 애로사항으로 답했고 비제조업 서비스업은 비수기에 접어든 계절 요인 우려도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 속초시가 추석 명절 물가 부담을 줄이기 위한 전통시장 활성화에 나섭니다. 속초시는 오늘부터 시월 구일까지 관계기관 단체와 함께 전통시장 장보는 날 캠페인을 실시하고 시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속초 관광수산시장에서 국내산 수산물을 구입하면 최대 이만 원의 온누리 상품권을 돌려주는 환급 행사를 진행합니다. 또 주민들을 위해 지역화폐 속초사랑 상품권 구매 한도를 백만 원까지 늘리고 할인율도 이십 퍼센트로 확대합니다. 지난 오월 일 심 선고에서 패소한 강릉 급발진 의심사고 유족이 법원에 항소 이유서를 제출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강릉의 한 도로에서 급발진 의심사고로 사망한 고 이도현 군의 아버지 이상훈 씨는 지난 이십삼 일 춘천지법 강릉지원에 항소 이유서를 제출하고 이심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유가족 측은 항소 이유서를 통해 정밀 음향 분석 결과를 무시하고 변속 조작이 있었다고 판결한 점, 실도로주행 시험 결과와 실제 사고 시간이 일치하지 않음에도 오조작 가능성을 본 점 등 일 심 선고의 오류를 주장했습니다.
올해 강원 동해안의 오징어 풍년으로 전체 누적 어획량이 지난해보다 이십칠 퍼센트가량 늘었습니다. 강원도 글로벌본부에 따르면 지난 이십삼 일까지 누적 어획량은 이만 사천여 톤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오천여 톤이 증가했습니다. 어종별로는 오징어가 이천이백여 톤으로 지난해보다 삼 점 칠 배나 늘어 가장 상승폭이 컸고 청어는 사천사백여 톤이 어획돼 전년 대비 삼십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